지성아, 나는 진짜 최대한 한 거다.
야, 생각보다 이게 안
배워놨던 거야. 아, 진짜 종국이 이름표 이거 아니었으면 큰일 날 뻔했어.
내가 이게 하영 나왔죠, 하영. 야, 조심하니까 빨리 지금 가야 돼. 지금 빨리 해야 돼. 결정을 내야 된다니까, 쟤를.
안 돼, 하영, 하영, 하영 먼저 떼야 돼. 하영.
아니, 지호 찾아, 지호.
야, 하를 떼는데 둘이 붙으면 안 되잖아. 둘이 연락하면.
하영, 하영 어디에요? 어디에요?
누가 어땠어?
지성이 형하고 하영 남았고 혼자 남았어.
진짜?
지금 자철이랑 나 안 남았어요.
지호랑 오케이, 둘이 두, 두 명 남았지? 삼 대 이네.
저쪽 건물에 있는 것 같아.
아, 진짜?
자철이가.
야, 이제 우리가 찾자.
이제 찾아야 돼.
어, 이제 찾으면 돼. 우리 더 이상 숨어 있을 필요가 없어. 어차피 그럼 지호만 뜯으면 이기니까. 너랑 나랑 이거 봐봐. 이렇게 잡아봐봐. 잡고 이렇게 이렇게 뜯는 거야. 지호. 그냥 무조건 지호야. 구자철이 뒤에서 뭐 하든 말든 그냥 지호. 들어왔어. 자, 자철아, 우리 보고 있냐? 구자철! 우리 보고 있냐? 우와, 여기 있었구나. 이야. 어, 야, 이거 정말.
나도 여차하면은 나가야 되니까 보수 선수.
팔을 잡으면 돼요.
어, 팔 잡아. 그래.
잘해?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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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리야. 어떡해? 빨리, 빨리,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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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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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들어갔어, 들어갔어.
아, 이거 안 떨어져, 진짜. 이게 진짜 접착제를 붙여놨나 봐, 진짜. 떨어지긴 안 떨어져.
아니, 어떻게 된 거예요?
아, 어떻게 됐어?
아, 얘네가 이겼는데. 아, 얘네가 이겼는데.
예!
잘했다, 야, 잘했다.
어, 자철이 아웃 안 됐네.
야, 아웃은 안 됐네.
자, 이게 바로 박지성 선수팀이 이겼기 때문에 두 장의 출전 카드입니다.
아!
기대된다 또. 아, 막 떨려 떨려.
야, 우리가 이겼어야 돼. 아,
야, 근데 자철이는 진짜 내일 모레 결혼인데 여기를 함께 해줬네 진짜.
어, 진짜.
진짜 고맙다.
아니, 결혼식 다음 날 지성이 형 자선 경기 하는데 제가 결혼식이 그 다 전날이어서 못 찾, 못해서 지성 형 네, 저도.
어. 그러니까. 우리 우리 캡틴의 우리. 아, 정말 참.
어, 여기 런닝맨에서 K리그 그 경기장으로 촬영 가셨으면 하는 바람이가.
아, 우리 진짜 K리그가 또 살아야.
아, 괜찮은 애야 진짜 얘가. 애, 괜찮아 진짜. 내 스타일이야.
못 받으셨네.
아, 그리고 우리 저 진짜 자철이 진짜 결혼해서 행복하게 사셔야 돼요.
예. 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행복하세요.
아, 자철이.
자, 이제 바로 출국장으로 출발하겠습니다. 자, 출발.
열심히 하겠습니다. 런닝맨 화이팅! 글라스 화이팅! 하나, 둘, 셋! 예! 예!
역시 절친인 에브라와 호흡이 잘 맞는군요.
에브라와 함께 기뻐하고 있는
One, two, three,
No problem입니다. No problem입니다. 대한민국 사랑해요.
에브라가 진짜 오늘 예능신이 도우시네. 에브라. 에브라.
겁나 재밌다.
아, 화장실 가야 되는데. 아, 화장실 갔다 올게.
석현 선수하고 투톱이에요.
저 투톱이라고요?
네.